인천 가좌역 이렇게 출입구까지 일, 이 분이면 갈 수 있는 오늘의 집입니다. 이억대 전액담보대출, 외국인분도 가능한 오늘의 집. 일 층에는 대형 이마트 편의점까지 대형 가전 옵션에 쓰리베이 판상형 구조의 남향세대, 일 층에는 지상 주차장까지 진출이 편리한 양방향 슬로프, 넉넉한 사이즈의 지하 주차장과 전기차 충전까지. 안녕하세요, 수팀장입니다. 오늘은 인천 가좌역 초역세권 일 분 거리에 있는 신축 아파텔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환승할 수 있는 석남역이랑도 두 정거장 이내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입지 좋은 오늘의 집입니다. 전실 공간부터 보여드릴 건데요. 직사각형 구조로 넓게 구성되어 있고요. 바닥은 고급 타일 시공에 줄눈 시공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인테리어 시공은 필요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화면상 좌측에는 넓게 midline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뭐 차키나 향수, 아기 액자 같은 것도 비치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발장 칸은 총 여덟 칸이 있기 때문에 가족 구성원분들이 많더라도 여유롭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쪽에는 이 화이트 프레임 철제로 들어가 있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도 설치 잘 되어 있고요. 일괄소등은 화면상 우측 쪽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면은요, 오늘의 집은 타입이 여러 개인데 쓰리베이 판상형 구조입니다. 아파트로 치면은 가장 요즘 많이 팔리고 있는 이십사 평형 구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거실부터 소개해 드릴 건데요. 지금 영상 속에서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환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 자, 남향세대입니다. 남향세대이기 때문에 좋은 채광을 아침, 오전 일찍부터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아트월 거리는 사 점 이 미터 이상 되다 보니까 일반적인 삼십 평대의 국민평수 거실 사이즈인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한쪽은 타일 시공, 한쪽은 wainscoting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기호에 맞게 이제 티비월을 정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 한쪽에 wainscoting이다 보니까 이쪽 면에 이제 티비 사용 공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중창으로 마련되어 있는 이 전창 모습인데요. 방음면에서도 굉장히 우수한 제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바닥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이 따뜻한 느낌의 강마루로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각각의 조명등은 엘이디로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에어컨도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 wainscoting으로 들어가 있는 아트 월은 소파가 사 인용 이상이 들어가 있는데 이 추가적인 카우치 소파까지 놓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쪽에는 이 비디오 컨트롤로 들어가 있고요. 온도 조절 시스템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대면형으로 이루어져 있는 주방 모습인데요. 디귿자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음식 조리하시기에 굉장히 유용하실 것 같고요. 이 안쪽에는 식탁자리 legroom 형성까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테이블 위에 바로 의자만 놓고도 식사 가능하십니다. 식탁등도 굉장히 멋스럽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이고요. 상부장, 하부장 같은 경우에도 수납 공간 넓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유지 관리하시기에 편하게 타일 마감 시공이 잘 되어 있는 것도 확인할 수 있고요. 안쪽에 간접 조명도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오른의 집은 이 가스레인지 삼 구 들어가 있지만 뭐 인덕션, 하이라이트도 교체도 가능합니다. 옆쪽으로는 이 키친펫 사이즈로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까지 옵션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안방 바로 보여드릴 건데요. 안방은 이 거실 뒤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사이즈는 삼 점 이 미터에 삼 점 이 미터 되는 이 정사각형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구 배치하시기에 좋을 것 같고요. 이 쓰리베이 판상형 구조라서 이쪽도 남향의 햇빛을 받고 있습니다. 안방에는 이 시스템 에어컨도 잘 들어가고 있고요. 오늘은 각 방마다 개별적으로 온도 조절 시스템은 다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부부욕실 가는 공간에도 알파 공간이 있기 때문에 스타일러 같은 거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부부욕실은 컴팩트한 사이즈지만 일 인 샤워까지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안방 사이즈 굉장히 잘 나왔죠? 그리고 이 중간 보시면 액자 자리가 나오는데요. 선반 같은 거 활용하셔가지고 홈바 같은 거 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맞은편에 있는 방 보여드릴 건데요. 사이즈는 이 점 사 미터에 이 점 사 미터 정도 되고요. 마주보고 있다 보니까 어린 자녀분들 있으시면 이쪽 방에다가 배정하셔가지고 바로바로 케어하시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옆쪽에는 베란다 확장되어 있는 공간 나오는데요. 뭐 자녀가 없거나 이쪽 방을 옷방으로 쓰신다 그러시면 이쪽에 이제 워시타워 설치 가능하시고요. 이 옆쪽으로는 비상 대피 공간이 있기 때문에 잔짐 같은 거는 이쪽에 추가적으로 조금 보완 가능합니다. 아, 맞은편 방까지 다 보셨고요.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외국인 분들도 전액대출 가능합니다. 실입주금 영 원 전액대출 가능하니까 한 번 더 참고해 주세요. 전실 쪽 가까이에 있는 메인 욕실 보여드릴 건데요. 메인 욕실은 사이즈가 굉장히 넉넉합니다. 이렇게 샤워 파티션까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샤워할 수 있고요. 공간이 넓다 보니까 뭐 간이욕조까지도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메인 욕실은 사이즈가 진짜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욕실에 붙어있는 마지막 방 모습인데요. 이 점 구 미터에 삼 미터 되는 사이즈입니다. 이쪽 방도 거의 이제 정사각형에 가깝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꾸며진 것처럼 가구 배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쪽도 쓰리베이 판상형 구조라서 남향의 햇살을 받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방까지 다 보셨습니다. 오늘의 집 어떠셨을까요? 괜찮으셨을까요? 오늘의 집은 오랜만에 초역세권에 있는 신축 아파트 현장을 다녀왔는데요. 석남역 그리고 가좌역 인근의 집을 보셨던 분들이라면 꼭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집 매물은 다양하게 타입이 있는 만큼 직접 마음에 드는 타입으로 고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촬영하고 있는 남향의 로얄 호실은 빠르게 분양되고 있으니까요. 자세한 내용은 밑에 띄워드릴 테니까 위에 대표번호 확인해 주시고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빠르고 좋은 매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